구름이 계속 있으니까 더 이렇게 시야 보는 것도 그러고 느낌이 좀 이렇게 평지에서 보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.
예, 이 꽃을 보니까요.
네.
마치 그 솜털처럼 포근하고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?
아, 이렇게 보니까 왜 구름솜 있잖아요. 예, 막 이렇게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네.
예. 예. 예, 아늑하고.
근데 햇볕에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거 보니까 그 소금 결정체 같은 거 이렇게 햇빛에 놓으면 반짝반짝거리잖아요.
예. 예, 그렇죠.
예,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.
작은 메밀꽃 한 송이 팝콘처럼 부풀어 세상에 흩날린다. 누구일까? 하늘과 맞닿은 능선에 구름처럼 부드러운 흰 색감을 뿌려놓고 무채색 같던 내 마음에 순백의 감동을 채워주느니 소금을 뿌려놓은 듯 메밀꽃 흰 물결이 내 마음을 일렁인다.
메밀꽃 하면 생각나는 거 있어요?
메밀꽃 필 무렵. <laughs> 네, 소설.
아, 역시 먹는 거를 우선시 두지 않는군요.
<laughs> 네, 당연하죠. <laughs> 아니, 꽃이요, 꼭 끝에 소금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아요.
에, 예.
팝콘 하나씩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예, 그렇죠. 예.